네, 안녕하세요. 이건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은행 나이 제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입니다. 자, 제 얘기를 먼저 드리면요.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 어, 나이 제한 신경 쓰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첫 번째 이유는 블라인드예요. 실제로 은행에다가 나이를 기입하지 않는 은행들도 있었고요. 뭐 예를 들면 기업은행이라든지 이런 데들은 아예 나이 입력 사항이 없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이를 신경 쓸 필요가 없었다. 두 번째는 실제 사례로 제가 어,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 중에는 은행에 삼십 대 중반인데도 들어간 친구들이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 다만, 다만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은행에서 혹은 일반 기업에서 왜 나이를 신경 쓸까를 여러분들이 고민하냐 이거예요. 실제 여러분들 선배보다 여러분들이 나이가 많다라고 한다면은 서로 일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겠어요? 혹은 나이가 어느 정도 차감에 있어서 좀 문제나 우려사항이 되는 요소들은 없을까요? 그런 부분들이 조직 융화력이라든지 여러분들이 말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에서 보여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단 면접이라든지 인성 면접에서 나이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얼마나 융화할 수 있고 얼마나 수용적인 태도를 갖고 있는지도 함께 보여주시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나이 걱정하지 말고 지원하세요. 지금까지 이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